요게 NO2고 이게 NO 가스예요.
네. 네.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가스를 자주 날려먹는 이유가 있거든요.
네.
왜 이유가 문제가 되냐면은 원래 NO 가스는 밸브가 하나잖아요, 이게.
그쵸.
근데 문제는 NO2 가스는 밸브가 3개거든요. 그래서 교정 시작하고 딱 누른 상태에서 옛날에 가스 분석기 같은 경우 밸브가 하나니까 열면은 바로 가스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 순간부터 교정이 시작되는데 얘는 3개잖아요, 이게. 3개니까 요거 1번, 2번, 3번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열 때도 1번, 2번, 3번, 잠글 때도 1번, 2번, 3번이에요.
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저기서 교정을 딱 누른 상태에서 1번부터 열기 시작하잖아요.
네.
그러면 막상 3번을 열어서 가스가 나갈 때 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delay에서 실패 떠버려요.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가스 나가잖아요. 첫 번째 실패하고 그러면 이제 다시 또 뭐 교정한다고 하면 교정 한 번 할 때마다 가스를 사용하는 양이 너무 많은 거예요.
쭉쭉 나가고. 음.
실제로 이 장비를 개발한 사람이 가스가 워낙 위험하기 때문에 가스 많이 필요 없게 만들어 놨어요. 교정할 때 필요한 가스의 양은 많지가 않은데 제가 말했지만 밸브가 3개나 되는 데다가 시간이 delay 되고 얘는 특히나 압력을 보면서 교정을 해야 되는데 그것까지 신경 쓰려니까 가스가 너무 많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교정이 실패해서 가스 사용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1년 동안 써야 되는 양을 길어도 막 많이 쓴 데가 막 10개월 못 쓴 데가 많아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요거를 감안해 가지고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가스 여기까지 자르고.